벨링엄은 어제 구매를 추천했는데 하루 만에 지금 십 조가 올라갔어요. 왜 올라갔냐? 토츠랑 비교했었을 때 토츠가 신규 특성을 안 달고 나왔어. 신규 특성을 안 달고 나왔고 골결이 무려 팔이나 더 높아요. 중거리 슛 사 높아. 이렇게 되면은 토티가 일 대장이야. 그래서 지금 이십오 토티 벨링엄은 다시 떡상 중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건 육십 조 볼 게 아니라 하한가에 던져야 되는 거야. 이건 무조건 하한가에 던져야 되는 거고 의미 없죠. 왜냐면 토티보다 별로 안 좋으니까. 자, 음반패도 한번 볼게요. 음반패도 지금 보시면은 토츠가 좋습니다. 신규 특성까지 달려 있어요. 근데 지금 음반패는 내가 봤을 때 은카가 지금 빨간불에 사십이 조야. 미친 거야 이거. 코어스 차이는 엄청나게 크게 차이가 없어. 근데 형들한테 말씀드렸죠. 신규 특성을 달고 나오면은 거품이 엄청나게 심할 거다 얘기했잖아요. 이거는요 거품 정도가 아니에요. 이 신규 특성 하나 때문에 지금 가격이 거의, 거의 세 배야. 미쳤어 이거는. 그래서 이것도 형들 초반에 파란불 풀릴 때 판매가 맞아. 왜 그러냐면은 일 카 오버를 백이십일이야. 그러면은 이거 은카 나중에 귀속돼. 떨어지거나 아니면 귀속된단 말이야. 이것도 형들 지금 빨간불 삼십 개니까 지금은 안 팔겠죠. 안 팔겠지만은 파란불 풀릴 때 안전하게 파시는 게 좋습니다. 레반 완전 일 대장.
Wow.
와, 넘사야 이거는. 야, 진짜 넘사야. 거기다가 레반이요 신규 특성까지 또 달았어요. 크로스 포처. 크로스 상황에서 목표 지점에 더 빠르게 도달합니다. 미쳤죠. 이거는 엄청 비싸게 풀릴 거예요. 엄청 비싸게 풀릴 거라서 어제 같은 경우 노미니가 패닉 셀 왔었죠. 그러다가 지금 아직까지는 패닉 셀 유지 중이야. 근데 구매 시기야. 왜? 이거 형들 금카요.
Nope.
그냥 오백 조는 봐야 돼요. 오백 조가 뭐야. 진짜 엄청나게 비싸게 풀릴 거야. 거의 레전드 그냥 사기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십오 토츠 금카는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으로 엄청나게 비싸게 풀리기 때문에 이거 그냥 구매하시면 됩니다. 이거 쓰는 사람이 이걸로 못 넘어가. 얘는 무적이야. 자, 호날두가 형들 지금 보시면은 토츠가 느리게 나왔어. 우리가 예상했던 대로 느리게 나왔고 코어 스탯도 베레두가 더 좋아요. 이렇게 나오면서 지금 보시면 인벨 차이 보시면 넘사야. 이거는 베레두는 그냥 급반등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지금 모든 스탯이 얘가 다 높습니다. 그러면은 신규 특성이 좋지 않겠냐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겠지만은 어차피 의미가 없어요. 왜냐면 코어 스탯이 그냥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속가에다가 슈파워 중거리 슛 차이 나죠. 거기다가 민첩성이 이렇게 차이 나면은 무조건 베레두 써요.
아무리 신규 특성이 좋다 그래도 베레드로 쓸 수밖에 없어. 케인도 보시면 일 대장이죠.
Wow.
어, 완전 일 대장 나왔어요. 완전 일 대장에다가 예감, 강뚝에다가 크로스 부처, 신규 특성까지 다 달고 나왔습니다. 얘는 그냥 넘사. 예, 이거는 완전 일 대장이라서 너무 비싸가지고 이거 지금 형들 이렇게 보시면은 패닉셀 와가지고 엄청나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이거 쓰시던 분들 은카, 은카 기준이에요. 이거 쓰시던 분들이 이걸로 못 넘어가. 넘어갈 수 있는 레벨이 달라. 그냥 another level이야. 신규 특성에다가 코어 스탯에다가 그냥 넘사예요. 넘사라서 이거는 그냥 패닉셀 유지 되겠지만은 구매하시면 돼요. 어차피 이거 쓰시던 분들이 이걸로 못 넘어갑니다. 이거 엄청나게 비싸게 풀릴 거야. 어, 형들 수아레즈는요, 어, 넘사 차이네요.
Nope.
예, 예감의 강뚝에다가 거의 이거는 거의 버려진 카드네. 자, 마일리지 개봉부터 한번 가보자, 형들. 그리고 제가 이거 십오만 원짜리 한정 수량부터 해가지고 몸빵 개봉 싹 다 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일리지 이천만 원치예요.
Wow.
그래서 마일리지 같은 경우 먼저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일리지 삼십 일 날 끝나요. 그렇기 때문에 마일리지는 지금 빨리빨리 바꾸셔야 됩니다. 삼십 일 날 끝나니까 오늘 개봉 끝내야 돼요, 형들. 알겠죠? 자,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십 카 기회라고 써져 있는데, 자, 봐봐, 형들.
Nope.
여기서 금카팩이 엄청나게 풀려. 그러면 여기서 십 조짜리, 이십 조짜리 금카도 많이 풀릴 거야. 야, 근데 전부 이거 나오는데? <laughs> 고정이야? 자, 토츠가 어떤 느낌인지. 야, 근데 타프 백오라서 형들. 아, 그렇게 막 엄청나게 맛있는 그림은 아니에요. 그쵸? 설, 어, 깜짝이야. 아이씨, 하자마자 뭐 포르투갈이 나와서 나 놀랬네. 아유, 뭐야 이거. 어우, 깜짝이야. 자, 마일리지 효율 어떤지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들. 또 포르투갈에 알더블유. 야, 포르투갈 설레네, 형들. 어. 패키지는 플러스 친구 게임하는 뱅커로 보내주시면 돼요. 예, 이거는 올까기가 맞는 것 같아요. 하나씩 가면은 내가 봤을 때 답이 안 보여. 자, 일 카팩 올까기 했었을 때 과연 대한민국! 아, 김민재.
Wow.
김민재 일 대장. 자, 티람, 쿠냐, 루크먼, 돔프린스부터 해서 짜르르르 나왔는데 그래도 우리가 뭐 생각했던 뭐 호날두랑 뭐 이런 거 나오진 않네.
Nope.
야, 마일리지가 좀 애매해요. 근데 여기서 비피 진짜 많이 풀리고 있어.
비피 많이 풀려가지고. 자, 사십 조. 자, 이 금카팩 한번 개봉해볼게요. 자, 신규 마일리지가 효율이 좋아요. 나쁘지 않습니다. 뭐 정당해가지고 나쁜 그림 아니야. 야, 근데 여기서 씨비까지 나오면은 야, 육조 사천억. 그냥 이십 조 이하 금카는 초토화다. 이건 어쩔 수가 없다. 신규 패키지랑 마일리지에서는 계속 이렇게 풀리기 때문에 답이 없어. 잠깐, 레알이, 자, 야, 십 조 괜찮은데? 야, 형들 마일리지 괜찮은데요? 야, 이 정도면 나쁘지 않지. 루니? 야, 참, 루니는 그래도, 어, 참, 루니 왜 이렇게 떨어졌어? 뭐야? 아니야, 잠깐만, 야. 형들 지금 십 조 이하 금카 완전 초토화인데? 와, 기존 시세보다 엄청 떨어지네, 이거? 챔스? 와, 십삼 조? 좋아요. 야, 형들 마일리지 빨리 개봉해야겠다, 진짜. 마일리지가 not bad한데? 아, 알티에는, 야, 알티는 선 넘었지.
Nope.
아, 알티는 선 넘었지. 야, 근데 마일리지에서 잘 나오면 십삼 조까지 나오네, 형들. 근데 평균 한 육 조 나온다. 마일리지에서요, 평균 한 오 조에서 육 조 나옵니다. 어, 오 조에서 육 조. 네, 본캐예요. 네, 엇가실 분들은 빨리 가시고. 아, 평균 괜찮네, 형들. 이 정도면. 맛있네. 우선 근데 형들 십 조 이하 금카는 많이 풀린다. 확실히. 어, 십 조 이하 금카는 확실히 엄청나게 풀리고 있습니다. 딩끝이. 평균적으로 마일리지에서는 한 육 조, 잘 나오면은 한 십오 조 이렇게 나오네요, 형들. 근데 비피랑 토츠 일 카페까지 포함하면은 나쁘진 않습니다. 팔 조 육천억. 근데 서민구단이 타격 엄청나게 빡셀 것 같은데. 어, 서민구단은요, 물량 엄청나게 풀려가지고 영향 많이 받을 것 같습니다. 와, 지금 풀리는 것만 봐도 이십오 조 팔천억? 야, 마일리지에서 이십오 조 팔천억?
브라질? 아, 그치. 어, 그치, 그치. 깜짝이야. 설마. 십삼 조까지. 형들 마일리지는요, 효율이 너무 좋은데요? 근데 지금 팔려고 하면, 와, 초토화. 자, 십오만 원짜리 한번 가보자, 형들. 우선은. 이게 지금 보시면은 상점에 구매 제한. 항상 구매 제한이 그나마 좋거든? 근데 금고가, 소과금은 어쩔 수 없어요. 소과금은 무조건 금고가 효율이 제일 좋아요. 그래가지고 소과금은 안전하게 갈 거다 하시는 분들은 금고, 그리고 만약에 나는 조금 더 과금을 한 백만 원 이상 할 거다 그러면은 이번에 나온 열쇠로 가시면 됩니다. 제일 기대값이 이게 제일 좋아 보여. 십오만 원짜리 챔스에 누구야? 잠깐만, 독일의 미드필더면 고레츠카? 야, 잠깐만, 십오만 원짜리 효율 미쳤는데 이거? 야, 그냥 이거 이만 배네 무조건. 형들 지금 패키지 개봉해보면요, 이거 효율 미쳤어요. 왜냐면은 수쿠까지 주는데 이만 배야. 이 십오만 원짜리가 골 때려. 자, 과연 아까는 계속 효율이 지금 조금씩 조금씩 변화는 오고 있어요. 근데 맞돌이야, 시우에. 잠깐만, 얘는 근데 귄도안 이거 봐, 미쳤다니까? 그러니까 삼십 조 나와. 그러니까 수쿠 포함 이만 배야. 지금 십오만 원짜리 패키지가요, 개사기예요. 자, 우리 주인분은요, 올까기 하나하나 까봤잖아. 이번에는 묶어서 한번 올까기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히어로즈? 삼십사조 오천억. 미쳤네. 진짜 뻔한 그림 가지 말자. 이제 느낌이 달라. 진짜 이거 아무리 갑자기 효율이 떨어진다 해도 이거 아니야. 이십오조 이상은 나와야 돼. 히어로즈. 오케이. Not bad. 잘 나온 거예요, 형들. 괜찮죠? 삼십사조 오천억. 이러면은 이만 배 이상 나오는 거야.
Let's go. I wake up to a little bit of drool on my pillow, feel like it's gonna be a bad day. Yeah, I'm tired of shit, and the coffee ain't hit yet, damn, ain't that great. I don't wanna go to work, cause my boss is a jerk, and I'm not even that paid. I need a change in my life, cause I don't feel alive, and there's nothing that makes me happy. Oh, hold my beer for a minute. I'm about to quit my job, cash in for a ticket. I'm going on a trip and I don't plan to visit. I'm gonna stay there till I feel like I'm winning, oh. And this is just the beginning. I need a big change, help me feel like living. I need a big swing, home runs I'm hitting, and I'll never look back, moving on till I get it all. And we all got dreams, We all want things, but what you gonna do for it? How you gonna move for it? What you gonna be? And do you believe?